야, 어제 그렇게 비가 퍼붓더니 오늘 구름 한 점 없다, 아빠.
아주 화창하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는 유니온 스퀘어 공원이죠?
안녕하세요. 유니언 스퀘어 파크.
아, 난 그나저나 여기 화장실 갔다 충격을 받았다 지금.
<laughs> 아, 공원 화장실은 맨날 충격받는데요, 거기는.
홈리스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두 명인데 카트가 각각 마트 카트 두 개씩이야.
몇 명이나. 아, 이 카트 4개를 끌고 들어왔다?
네 개를 끌고 들어왔는데 한 명은 또 남장 여자야.
아, 남자, 여자.
남자야, 남자 그냥.
어,
<laughs> 남자인데 그냥 치마만 입었어.
어.
이상하잖아. 뭐 변태일 수도 있고 몰라. 하여튼 그러고 한 사람은 거기서 지금 샤워하고 있어.
물이 저 국수가닥처럼 나오는데 어떻게 샤워를?
물 이만한 컵 받아다가 온 바닥에 비누 거품 바디 샴푸 있잖아.
아, 어,
와, 한 칸을 차지하고 그 안이 샤워룸처럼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남장 여자 하나는 또 칸 하나 차지하고 들어가서 화를 막 내고 있어. 그러더니 그 화장실 들어간 전체 문을 막고 밖에 누가 들어올라 하니까 close the door, close the door 막 이러면서 막 난리를 치고.
어. 아, 옷을 벗고 샤워를 할 모양이다.
아, 몰라. 그럼 자기 칸에서 먹든가. 또 나까지 또 들어갔어요.
어, 넌 들어갔어?
어, 난 들어갔어 또.
<laughs>
아, 화장실 나 칸 안에 있는데 밖에 막 문 닫으라고 난리를 치고 막 여장 남자는 막 혼자 화내고 있고 막 이래. 나 조심스레 나왔거든?
어,
그랬더니 그 막 문 닫으라고 난리 치던 홈리스 나보고 씩 웃어 또.
<laughs>
아휴. 그래갖고 지금 여기 뭐야, 관리인한테 저 안에 난리를 치고 있다 막 이랬더니 어쩔 수 없다.
어, 어. 맞아. 홈리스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은 공원 화장실밖에 없고.
아니, 누가 뭐 사용을 못하래.
<laughs>
적어도 막지는 말아야지, 밖에서 딴 사람 못 들어오게.
아, 옷 벗고 샤워하려면 못 들어오게 하겠지.
왜 여장 남자는 들어오라 하고 여자는 못 들어오게 하냐고.
난 몰라 왜 그런지.
아, 모르겠다 나도.
그나저나 배고프다. 빨리 아침이나 먹으러 가자.
그럽시다. 행.
이리 가나?
아니, 일로. 원래 가던 길, 원래 가던 길.
이리 가? 야, 아침 먹자.
오, 뭐야, 오늘 뭐 사왔어?
<laughs> 밥하고 죽하고 국수하고.
국수?
메뉴가 바뀌더라고 맨날.
그러게. 이야.
우와, <laughs> 맛있겠다.
<laughs> 와, 이건 처음 보는 거네?
그래, 이거 처음 사와봤어.
아, 이거 맛 궁금해, 궁금해.
뭐, 처음 보는 거 먹어봐야지.
아, 먹어봐야지. 일단 여기 세팅을 해주세요. 카메라 세팅.
아, 이거 매달아야지. 야, 맛있겠다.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뭐부터 먹어야 되나?
볶음밥.
볶음밥을 먼저 먹어볼까?
아, 나는 또 오늘도 죽부터 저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볶음밥을 먼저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먹어보겠어. 음?
뭐?
무슨 향인지 모르겠다. 맛이 다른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그래? 얘는 오늘도 여전히 맛있다.
난 이거 맛은 있는데 이 맛을 모르겠어.
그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래?
응?
뭐가 들어갔어?
계피.
계피?
약간 빵에 들어가는 뭐 그런 게 들어갔는데? 밥알이 콧구멍으로 들어갔어. <laughs>
<laughs> 밥알을 왜 콧구멍으로 먹어?
이게 너무 고슬고슬해갖고 밥이 날려서.
밥이 <laughs> 촉촉하질 않아.
완전 푸석푸석이다. 난 이 쌀국수 양념을 예상했는데 아니다.
아, 맛은 있다.
그래? 얘는 국이랑 꼭 먹어야겠다.
아니, 맨날 똑같은 거 먹을 수 없어가지고. 목이 좀 메긴 하다.
그러니까 목매다니까 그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볶음밥은 별론데 약간.
꼭꼭 씹어 먹으면 맛있어. 고소해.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처럼 오네.
예, 후 하면.
날려 날려 후하는.
<laughs>
봐봐.
야, 볶음 쌀국수입니다.
맛있지? 아, 뭐라 해도 국수가 제일 맛있다. 메뉴.
매일 맛있게 먹던 국수. <laughs>
근데 누가 뭐라 해도 양 하나는 끝장나게 많이 준다.
아유, 양 많아, 양 많아. 이 하나가 완전한 1인분인데 3인분을 가지고 둘이 먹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브루클린에 가잖아 맨날.
<laughs>
아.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이제 워싱턴 스퀘어 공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뉴욕 대학 앞에?
이번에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워싱턴 스퀘어 공원 좋지.
거기 엄청 커.
그래, 넓어.
그래서 뉴욕대 앞이라서 한번 뉴욕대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제 워싱턴 스퀘어 공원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쭉쭉 북쪽으로 한번 올라갑시다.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미루고 미루고 미루던 전망대 하나를 또 갑시다.
전망대 좋지. <laughs> 거기 어떻게 맨날 갈라다 그러면 뭐 비 오고 흐리고 안개 끼고 이래가지고 못 갔어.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맑은 김에 이렇게 즉흥적으로 가야겠어.
맞아, 이 맑은 날 반드시 가야 돼.
맞아, 맞아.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아, 여긴 또 무슨 공사야?
너무 시끄러운 관계로 영상을 잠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짜잔! 아빠, 여기가 바로 뉴욕 대학교입니다.
뉴욕 University, NYU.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명문대 뉴욕 대학이야.
예, 그렇습니다.
너 여기 들어오고 싶었지?
예? 못 들어갑니다. <laughs> 여기가 뉴욕 대학이 건물이 여러 대야.
<laughs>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러 개고 요것도 뉴욕 대학교 건물입니다.
아, 이 주변이 다 뉴욕 대학 건물이구만.
그리고 좀 아쉽게도 이 뉴욕 대학은 외부 인출이 금지입니다.
아, 여기 건물에 못 들어가고? 컬럼비아 대학.
컬럼비아 대학은 들어갈 수 있었잖아. 근데 여기는 철저하게 못 들어갑니다.
아, 뉴욕 대학은 못 들어가는구만.
여기 이렇게 뉴욕 대학 그냥 겉에서만 보고 갑시다.
뉴욕 대학에 들어가고 싶었느냐, 와보고 싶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지.
이 안에 들어가고 싶었냐고? 아, 당연히 들어가고 싶지, 대학교 안에.
<laughs> 입학하고 싶다?
아니요?
<laughs> 학생 아니 못 들어가는구만.
<laughs> 여기는 그거네, 도서관.
도서관?
뉴욕대학교 library입니다.
Library, yes, 도서관.
여기 봐, 다 쳐져 있어.
그렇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렇게 뒤돌아보시면 뉴욕대학 바로 뒤가 이 워싱턴 스퀘어 공원입니다.
뭐 공원에나 가야 되겠다.
<laughs>
여기도 문이 있네.
저기 앞에가 사진 하나 찍을까?
사진 좋지.
오. 자, 여기 보세요.
분수, 히히.
헤헤.
이게 무슨 문이야?
몰라. 히히.
히히.
됐다.
야, 공원이 진짜 멋지다. 굉장히 넓고 멋지다.
이 공원은 또 약간 느낌이 또 다르지, 약간.
뭐 대학생들을 위한 캠퍼스 같다. <laughs>
저 뉴욕 대학이 건물밖에 없다 보니까 애들은 아마 여기 와서 많이 쉬고 밥 먹고 할 거야.
아, 학생들이 많이 오겠다, 여기.
저게 다 뉴욕대 건물이야. 저게 다. 저쪽 부분이.
아, 이 주변에 싹.
와, 나무 큰 거 봐.
굉장히 오래됐지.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콩줄기 같은 거 봐. <laughs> 태국에도 이런 거 있던 것 같은데.
<laughs>
콩줄기 같은 거.
비슷한 나무 있어. 그 씨앗이 저렇게 먹는 콩줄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확실한 건 저건 못 먹는다. <laughs> 이제 첼시 마켓으로 가는 거야.
<laughs> 여기서 좀만 가면 첼시 마켓입니다.
첼시 마켓, 그 맛있는 거 많지.
많지. 거기 가서 이제 하이라인으로 올라갑시다.
그런데 거기 해물이 비싸가지고 사 먹긴 좀 그렇지.
굴? 굴은 한국 가서 드세요.
<laughs> 비싸, 상당히 비싸, 그 첼시 마켓이.
이야, 아빠 여기가 구글 본사요.
여기야?
와, 지난번에는 뒤를 봤네.
그렇구만.
오늘 여기가 제대로 앞이다.
와,
구글 선생님 덕분에 우리가 여행을 잘 다니고 있다.
구글 지도 있어요. 여행 다녀. <laughs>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어?
세계를 움직이고 있네, 그냥.
그러니까 요 구글 뒤가 바로 첼시 마켓입니다.
아, 그래? 돌아가자. 어느 쪽으로 가나?
일로 돌아갈까?
왼쪽, 왼쪽.
일로?
아, 오른쪽.
구글 문을 당겨보시오. <laughs> 구글 스토어. 왕!
여기가 구글 스토어네.
와, 와, 이거 뭐야?
구글도 폰이 있네.
그러네. 처음 봤어.
그럼 이거 가지고 구글도 폰이 있는가 보다.
구글도 이거 뭐 버즈가 있네.
아, 샘플이겠지?
어떻게 빼지? 누르는 거. 와, 비싸다. 199, 200달러야.
이게? 이건 샘플인가 봐.
그런가 봐. 아, 이거 샘플이야, 다.
샘플이지?
구글 픽셀 핸드폰 종류가 저렇게 많다.
오, <laughs> 양말 티셔츠?
뭐 양말 있어?
예.
아, 구글 양말, 티셔츠, 모자.
구글 양말.
양말이 18달러다.
<laughs> 와.
농구공은 40달러.
구글 자전거는 55달러네.
<laughs> 이건 시계줄.
그래?
기념품들.
야, 기념품 상당히 비싸다.
엄청 비싸지.
컵이 22달러야.
<laughs> 아빠, 아빠.
<laughs> 첼시 마켓.
히히. <laughs> 아빠 화장실 갈 거야?
화장실 갈 거야.
화장실이 어디더라?
저쪽 끝에 가야.
확실한 건 그냥 지하다.
지하.
어. 뭐 샀어?
먹을 게 이거밖에 없다. <laughs> 어.
바나나? 얼마 줬어?
하나가 0.49, 98센트.
오, 싸다.
어.
제일 몸에 좋은 거 샀네.
<laughs> 아유, 마음에 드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야,
이야, 맛있겠다.
맛있지.
<laughs>
더 먹어. <laughs> 잘 익었어.
맛있다.
응, 그럼, 다 먹어.
한 입만.
<laughs> 배가 고픈데 안 맛있는 거 있어.
맛있어.
야, 너 바나나 잘 안 먹는데 얼마나 배가 고픈 바나나를 안 먹냐? 어?
과자 먹을 거야. 맛있다.
맛있어?
스낵. 나는 지난번 그 가게를 좀 찾아볼게.
바닷가에?
어쨌든 하이라는 일로 가긴 해야 돼.
가자.
엣지 전망대 일로 가래.
이리 가보자.
어.
이거 뭐 이렇게 긴 통로를 지나야 되는 거야?
여기 건물 자체가 엄청 크잖아.
그렇지.
어.
전망대는 저쪽에 있는데 우린 저쪽으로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한참 가야 할 듯. 여러분 들어오는 걸 모르고 안 찍었는데 여기는 허드슨 야드 4층입니다. 엣지 전망대는 4층으로 올라오라 돼 있더라고.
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
그런가 봐.
여기 뭐야?
기념품 가게입니다.
기념품 가게, 사탕 가게.
사탕 가게, 사탕 가게.
너 사탕 좋아하잖아.
아유, 비싸, 비싸. 여기 있다, 있다.
어디가, 너는 티켓 샀잖아.
어.
In the time, okay? Hello. For now? 예. Thank you. 자, 티켓 2개 받아주세요. 전망대는 역시 복잡해.
미로를 지나가는 거 같네.
그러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놓은 게요?
사람 많을 때 줄 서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네. <laughs> Thank you.
들어가는 길이 뭐 이렇게 요란스러워?
어휴, 내 말이, 어우, 나 야맹증 있는데.
어휴, 어지럽다.
<laughs> 이거 어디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지러워, 비틀비틀.
아, 그니까.
<laughs>
이게
브이 브이.
됐다. <laughs>
<laughs>
오, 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이중이야? 이중 엘리베이터야?
아, 요거 지나가서 이제 타는 거야. <laughs>
오, 그런가 보다. 오, 비디오가 어디야? 여기구나. 이 뒤에, 아빠 뒤에. 아, 이 뉴욕 시내를 배경으로 얼만큼 올라가고 있는지 보여주네, 그림으로.
아, 카메라 더 빼줘?
오, 귀 멍멍해.
<laughs> 맞아.
그지?
귀가 먹먹하다.
와, 구름을 뚫었다.
우와, 다 왔다.
나왔다, 나왔다.
100층?
몰라? <laughs> 100층이네?
100층.
오, 귀 멍멍해.
어이, 그 하품 해서 하품, 하품.
<laughs> 하품해야 돼. 우와, 이분들.
이거 스카이 체험이네.
이거. 진짜.
줄 냈잖아.
아빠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야, 일단 밖에 나가보자.
그러자. 우와, 사람 많아.
와, 사람 많다.
엄청 많다. 자, 문을 돌려주시오. 이야.
이야. <laughs> 오금이 자리다.
우와. 우와, 무서워.
아, 이거 아크릴 이거 안 깨진다.
아니, 나 너무 무서워. 밑에 못 보겠어.
<laughs>
우와, 나 지금.
여기 삐죽 나왔어, 여기가.
우와, 너무 무섭다.
거기도 똑같아.
이게 나 이 밑을 못 보겠다고. 자, 아빠 들고 찍어. 나는 못 가겠다.
<laughs> 이야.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
One World Trade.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상.
우와, 맨해튼이 이렇게 보이네.
맨해튼 여기 제일 남단, 최고 남단. 브루클린교.
우리 갔다 왔잖아, 방금.
자,
여러분, 엣지.
막 흔들린다.
어우, 야, 진짜 그러지 마. 나 무서워, 아빠.
흔들린다.
아, <laughs> 엣지 전망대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뒤로 바짝 붙어볼까? 나 떨어져 죽으면 어떡해?
벌써부터 안 떨어진다.
나 너무 무서워.
떨어져 죽은 사람 아무도 없다.
자, 여기 카메라 보세요.
히히.
휘. 됐다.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빨리 일로 와.
뭐가 무섭다고 난리야. 아유 참.
저쪽 가보자, 저쪽.
야, 전망대 와가지고 안에 서 있을라 뭐하러 와. 아유, 애들도 다 밖에서 논다. 아유, 똑같대 거기도.
저쪽 가보자. 아니, 배경이 다르잖아.
아, 그렇네.
바보. 오, 투명유리야. 우와.
이게
우와, 난 못 가. 어떡해?
이야,
우와, 미쳤다, 이거. 우와.
깨를 봐라 이거. <laughs> 여기는 오금이 약간 저린다.
그래?
아, 왜 거기 서 있어? 들어와.
우와, 나 못 가, 못 가.
빨리 와. 간이 있어? 간이 있나 봐.
잠깐만, 나 손 잡아줘, 그럼.
떨어지면 같이 떨어져.
와, 못해.
아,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면 되지.
사진 하나 찍자. 잠깐만, 나 밑에 못 봐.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아, 여기 가는데 여기 와서 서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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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여기. 나 못 가, 나 못 가.
아이, 거긴
빨리 와. 하나, 둘, 셋. 오, 오금이 저려.
오금이 저리긴. 이 사람들이 다 오금이 다 남아나질 않았다. 안 깨져. 여기 와, 여기.
오.
야, 여기 봐.
이야, 사진 한번 찍을게요.
겁쟁이 같은 이라고.
나도 옆에 앉아봐?
앉아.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너 못 가, 일로 와, 가까이 와.
아니, 뭐 지금 오줌 마려워?
<laughs> 빨리 와, 여기 와. 여기까지 오라고, 아빠가.
아니, 여기 가운데 앉아야지.
여기 오라고.
야, 거기는 테두리다.
아, 나 밑에 진짜 못 보겠어. 빨리 일로 와.
그 하늘 쳐다보고 앉아.
아, 나 못 봐. 빨리, 빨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빨리 나 셀카 찍고 갈 거야.
오금이 막 저려?
어. 히히.
<laughs> 세상 겁쟁이 같으니라고.
갈래?
야, 이게 무너지면 왜 만들었겠냐? 아, 나 여기 좋아.
아, 언제까지 앉아있을 거야?
아, 여기서 떨어져 죽으면 돈 많이 줘.
뭐래, 빨리 와. 아이, 거기 더워. 빨리 그만하고 와. 우와. 우와. <laughs>
아이고, 오금이 저리다. 오금이 저리야.
빨리 와. <laughs>
너도 한번 해봐. 아이고, 뭐가 무섭다고 그래. 아, 참, 돈 내고 와가지고 여기 올라가 봐야지. 여기 시멘트 꼭대기 서가지고 뭐 하는, 앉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나 충분히 본 것 같아.
난 여기서 실컷 보고 갈 거야.
나 들어갈래. 이야, 대단하시다. Hi. Excuse me. <laughs> 막내.
야, 사진 좀 하나 찍어드려. <laughs> 너는 들어가지도 못하면서 남 사진은 잘 찍어주네.
넌 사진 찍지만 말고 한번 찍혀봐, 찍혀봐. 여기가 더 무서운 데야. 아, 이거 뭐 무서워서 아주 벌벌 끼네. 어이, 무너진다. 겁쟁이 같은 애라고. 헬리콥터 타고 싶었는데 너는 안 되겠다.
비행기는 괜찮아. 그리고 구름이 가리고 있잖아.
참네, 어이가 없지.
저쪽 구석에 가보자. 여기 있다. 이렇게 만들어놨네. 영상으로. 이런 거.
21달러 내고 이메일로 받는 거야? Two print 디지털 앨범 39장
40달러. 집에 갈래?
그래, 가자.
<laughs> 우린 영상으로 충분히 많이 담았다.
<laughs> 맞아. 아유,
왜 이렇게 힘든 데서 뽑느라 그래?
딱 눌릭해가지고 안 빠져.
아,
갖다 놓고 와.
헤헤. 짠! 파이브 가이즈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파이브가이즈 한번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엄마 배야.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Hello. I want a hamburger. Two pack. Lettuce and pickle, tomato. 여기 이렇게 땅콩도 받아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주문 완료했고요. 그럼 받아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오늘 아침 메뉴는 바로바로 파이브가이즈 햄버거입니다.
모닝 햄버거 좋지. <laughs>
하하하! 저희가 이거 아침에 먹고 싶어가지고 어제 포장해서 집에 가지고 왔다가 아침부터 또 차이나타운까지 들고 왔습니다.
이야. <laughs> 와, 이게 파이브가이즈 햄버거입니다. 야, 뭐 패티가 두 개야.
그러니까 여기 케첩도 따로 챙겨왔습니다.
여기에 피클, 토마토, 패티 두 장.
버섯도 들었어요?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일단 먼저 한번 잡숴봐요.
먹어. 야, 이게 입이 벌어지겠나?
맛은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야, 고기 맛이 끝내준다.
끝내줘?
응.
난리가 났네. <laughs> 아침부터.
아유, 맛있네.
맛있어? 와, 고기 끝내준다.
뭐 이래 무거워?
짱 무거워.
어.
여기 케첩도 있어. 찍어 먹어도 돼.
케첩 없어도 맛있어?
간 딱 맞아? 내가 기가 막히게 만들어봤어. 엄두가 안 난다.
아, 맛있다. 뭔 쇠고기가 이래 많이 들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이게 자기가 원하는 재료를 마음대로 추가할 수 있고 소스도 추가할 수 있는데 좋았다.
아주 속을 잘 골랐다.
와, 고기가 진짜 많아.
아, 내가 한국에서 햄버거 잘 안 먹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laughs>
내가 케첩 좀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
아유, 맛있네.
케첩 살짝 묻혔습니다. 이 고기가 케첩이 잘 어울리는 고기야.
그래?
이게 살짝 비싸긴 한데 비쌀만하지?
그게 하나에 얼마야?
하나에 뭐 세금 나 해가지고 12달러 정도?
12달러 가치가 충분하다.
근데 야채 같은 거 많이 안 넣으면 안 무거워, 그렇게까지는. 내가 그냥 모든 야채를 다 추가했거든.
아유, 햄버거 진짜 맛있네.
할라피뇨. 이게 할라피뇨가 좋았어요. 난 할라피뇨가 피클인 줄 알았는데 그냥 생 할라피뇨야. 생고추.
그래?
응.
어쩐지 많이 맵더라.
응. 나 이거 들고 오면서 무거워가지고 이거 나 분명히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술술 들어가.
여기서 감자튀김 이런 건 안 팔아?
팔아, 팔아. 감자튀김도 사고 싶긴 했는데 다음날 먹으니까 우리는.
감자튀김을 땅콩 기름으로 튀긴다?
응, 그래서 맛. 아빠, 여기 뉴욕 있으면서 또 한 번 또 먹자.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건 한 번 먹을 게 아니지.
<laughs> 이거는 한 번 먹긴 아깝다.
아, 이건 한 번 먹어봤으니 끝. 이 맛이 아니야.
또 먹어야 돼.
응.
차이나타운 저기 볶음국수 또 먹듯이 이것도 또 먹어야 돼.
응, 응.
<laughs>
그리고 이거는 탄수화물 별로 없고 다 야채, 단백질.
빵은 자꾸 고기하고 야채가 많네. 아주 속을 딱 좋은 거를 알맞게 채워놨다.
응.
어우.
진짜 맛있다.
<laughs> 야, 그거 하나 먹으니 배가 부르네.
그래? 이거 먹고 또 열심히 돌아다녀야겠다.
브루클린 다리 넘어갔다 와야 되겠다.
응. 이거 하루 줬다 먹어도 맛있네.
뭐 어제 샀는데 진짜 맛있다.
응.
어제 샀는데. 물론 따뜻할 땐 더 맛있었겠지만 지금 굉장히 맛있다.
아, 난 이게 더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아침에 이렇게 햄버거가 맛있어. <laughs> 이게 가능해 이게?
음.
햄버거를 다음날 먹으면 좀 약간 뻣뻣하잖아.
음.
근데 굉장히 부드럽다.
음.
굉장히 맛있다. 굉장히 맛있다.
맛있어. 아, 잘 먹었다. 아.
햄버거하고 물하고 무게가 비슷해. 햄버거도 한 500g 되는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맨날 아침마다 먹는 게 이렇게 다 맛있냐?
그게 걱정이야. 왜 뉴욕 와가지고 모든 음식이 다 맛있냐.
맛없는 게 없냐. 곤란한데.
참.
다리를 빼자.
다리를 빼라.
아유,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laughs>
덤보를 갔다 오자, 덤보.
덤보를 소화시킬 겸 갔다 와야겠다.
왜 단게 먹고 싶어?
대왕 땅콩 크로아상입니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크냐?
이야, <laughs> 진짜 크다.
작아 보였는데? 안에 뭐 없네. 겉에만 붙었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래? <laughs> 속이 텅 비었다.
<laughs> 나도 햄버거 먹고 딱 좋은데 땡겼어, 단 게 약간. 어이, 뭐야?
<laughs>
이거 어떡하냐? 달다. <laughs> 맛있네.
크림이 달아.
햄버거 엄청 먹고 또 이걸 먹네.
휴지 좀 줘봐. 어휴, 뜯어서 먹다 보니까 미끈미끈하게 그냥 가. 덤보까지 가.
덤보 가서.